피닉스, 뭐해? 뭐해?
난 노는 중 크크.
너 말고.
저는 일하고 있습니다.
아니, 피닉스 얜 죽었냐?
크크크크크크.
선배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올해 다 밟으실 수 있죠. 히읗.
뭐래 크크크.
피닉스는 왜 조용함?
여기 피닉스 없음.
아니, 말도 없이 언제 나갔어 쟤.
새해 복.
싸가지 없는 거 보소. 야, 너 불사의 협곡으로 와봐 좀 맞자.
응응.
아니, 왜 내가 죽음?
히읗.
야, 웃냐?
히읗.
아네 수고. 응.
크크크크크크의 세 번째 생일인데 이번에도 아무도 안 올까봐 초조한 것 같은데.
떴냐? 아직도 삐짐 뭐함? 나 이 년 전에 내가 아니야. 이걸로 마음이 풀릴지 모르겠지만 이거 받고 돌아와 줄 수 있을까?
우리 피닉스가 달라졌어요. 새롭게 달라진 피닉스. 아낌없이 주는 피닉스. 그리고 또 오 하고 입이 떡 벌어지는 오 주년 맞이 특별 이벤트까지. 무료 펫 뽑기 오백오십오 회 즉시 지급.
특급 미확인 몬스터 증표, 특급 미확인 공격 증표, 특급 미확인 방어 증표, 특급
이제 끝이지? 아니, 아직 하나 남았어. 가장 위험한 엠엠오알피지 에오스레드 오 주년 업데이트. 지금 사전 예약 중.